네, 오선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e학습터에서 화상 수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런 가정하에서 할게요. 선생님들이 e학습터에 처음으로 접속해서 학급 처음으로 개설하고 이제 처음으로 화상 수업을 한다는 가정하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학급을 만들었고 그리고 학생들을 관리하는 법 간단하게 배워봤습니다. 이제 학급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e학습터 자체가 수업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은 강좌를 개설해야 됩니다. 강좌를 개설해 가지고 해야 되지만 지금은 강좌 개설보다는 일단 화상 수업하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화상 수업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개설 강좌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개설 강좌하는 것은요. 자, 그렇다면 먼저 간단하게 화상 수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조회 종례 화상 수업을 활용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요, 아무런 준비 없이 바로 화상 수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한번 바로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장을 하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 네, 선생님들께서 제 모습을 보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모습은 다른 영상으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올라오면요, 이제 비디오 장치하고 오디오 장치를 잡아줍니다. 기본적으로 선생님들 컴퓨터에 있는 거 그대로 잘 잡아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 샘플이라고 있는데 소리가 잘 들린다면 별 문제 없습니다. 네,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신 다음에 소리 잘 들리면 바로 수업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수업을 입장하게 되시면 딱 이제 소리 켜지면요, 그냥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네, 이 화면 보시면 아까 로그인 화면도 그렇고 사실 뭐 생각나죠? 예, 온더라이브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거 온더라이브 화면이에요, 사실은. e학습터 화상 시스템은요, 화상 수업 시스템은 온더라이브를 그대로 가져온 것 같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왼쪽 아래에 보면 영상 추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상 추가라고 보이시죠? 말 그대로 이 영상 추가는 영상을 추가하는 겁니다. 일단은 캠에 있는 그 화상캠이죠. 캠에 있는 영상을 추가해서 선생님의 모습을 비칠 수가 있고요. 그 외에 화면 공유를 할 수 있는 기능인 것입니다. 네, 이렇게 영상 추가를 누르면 맨 위에는요, 캠이 뜹니다. 내장 캠이든 외장 캠이든 캠이 뜰 것이고요. 둘러보기는 이제 학생들 보는 겁니다. 이건 나중에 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밑에 화면 공유는 이제 줌에서 하는 화면 공유가 되는 겁니다. 이제 위에 있는 캠을 누르게 되면 선생님의 모습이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이 화면은 학생들에게 보여지는 화면이 아닙니다. 학생들에게 보여지는 선생님의 화면은요, 저기에 뜨게 돼요. 여기요.
그리고 주 화면과 주, 부인데요. 주 화면은 메인 아주 큰 화면에 이렇게 뜨는 거고요. 부화면, 예, 이렇게요. 네, 플레이 버튼처럼 돼 있죠. 저거를 누르면 멈춥니다. 멈추면 없어지고요. 조금 기다리면 이제 부화면 뜨죠. 부화면 누르면 저쪽 부화면에 저렇게 선생님의 화면이 뜨게 됩니다. 부화면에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플레이 되고 있다는 그 표시가 저렇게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오른쪽 아래에 보면은 지금 그 부화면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이 나오는 화면의 크기와 위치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눌러서 네, 원하는 위치에 누르면요, 저렇게 원하는 위치로 조정이 되고요. 사이즈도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e학습터 화상 수업의 단점 중에 하나가, 예, 아직 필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뽀샤시 하는 게 없네요. 네, 그래서 네, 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줌에는 그런 기능이 있잖아요. 네, 이 기능은 나중에 꼭 업데이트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추가를 좀 더 해볼게요. 프레젠테이션이나 한글 파일을 띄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 공유를 누르도록 할게요. 그럼 이런 경고 메시지, 아니 뭐 안내 메시지죠. 뭐냐면 뭐 하나의 모니터를 이용하여 내 전체 화면 공유를 할 때는 화면이 중첩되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혹시 OBS 사용해 보신 선생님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모니터 하나인 상태에서 내 전체 화면을 공유를 하면요, 화면이 마치 유리처럼 뭐 다다다다다 여러 개가 쫙 중첩돼서 보이는, 예, 그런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현상을 막으려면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전체 화면을 활용할 때 이제 아래로 내려서, 예, 프로그램 창을 아래로 내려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어플리케이션 공유라든지 그 내 화면 공유가 아니라 어플리케이션이나 또는 크롬 창 공유를 하시면 됩니다. 네, 확인을 누르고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화면 공유하기 세 가지, 예, 종류가 뜹니다. 여기서 항상, 예, 소리 공유, 오디오 공유 해주셔야지 될 것 같죠? 그래야지 컴퓨터에서 나온 소리가 공유가 되고요. 내 전체 화면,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구글 크롬 창이죠. 구글 탭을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아무래도 저희가 제일 많이 쓸, 예, 어플리케이션 창 공유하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어플리케이션 창에 가보면 지금 현재 컴퓨터에서 실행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보입니다. 예, 그 중에서 저는 지금 한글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유를 하게 되면 영상 추가창에 창이 하나 뜨게 되고요. 거기도 역시 주하고 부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주를 누르게 되면요, 예, 메인 화면, 큰 화면으로 뜨게 됩니다. 이렇게요. 네, 이 화면이 뜨게 되면 이제 이쪽은 네, 선생님의 화면이 보이고 메인 창 주에는 알림장이 보이게 되고요. 이 알림장은 수정이나 이동이 안 되고 그냥 보여지는 창입니다. 보여주기 창인 거고요. 왼쪽 아래에 있는 수업 영상 목록은 학생들한테 보여지지 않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예, 안 보이게 싹 내려갑니다. 그럼 화면을 좀 더 크게 볼 수가 있겠죠. 다시 누르면 네, 창이 뜹니다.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수업 준비가 된 겁니다. 화상 수업 준비가 된 것이죠. 지금 현재 이 화면은 학생들한테 보여지지도 않고요. 이 화상 수업에 학생들이 들어올 수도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오른쪽 위에 있는 수업 시작 버튼을 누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저게 지금 계속 깜빡깜빡거리고 있죠? 네, 저 수업 시작 버튼을 눌러줘야지만 학생들이 화상 수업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선생님이 지금 세팅해 놓은 화면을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수업 시작을 누르게 되면 수업 시간이 뜨게 되는데요. 기본 시간은 45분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둘러보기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러보기 기능은 우리 학생들을 보는 겁니다. 예, 둘러보기 안내라고 나와 있는데 이 화면에는 교사의 화면은 포함되지 않고요. 교사의 화면은 부화면, 부화면 쪽 아래에 있는 겁니다. 눌러보면요. 이제 여기 영상 추가에 둘러보기라고 떴잖아요. 거기에 이제 주를 누릅니다. 왜냐하면 주로만 떠 학생들은요. 자, 그리고 이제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기 플레이 버튼이라고 있죠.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이러면 학생들 화면을 볼 수 있고요. 제가 잠깐 수업 영상 목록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접속되어 있는 친구들은 영상으로 보이고요. 접속이 되어 있지 않은 친구들은 저렇게 이모티콘 형태로, 아이콘 형태로만 나와 있고 화면이 비춰지진 않습니다. 지금 한 명의 학생이 접속되어 있는 상태지요. 이제 이 상태에서는 학생들의 얼굴을 볼 수 있고요. 다만 질문하기 기능은 제한이 됩니다. 뭐 질문하기라든지 퀴즈 내기라든지 설문조사, 뭐 판서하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그런 부가 기능들은 또 다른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러보기에서 나오시려면요. 네, 수업 영상 목록에서 주라도 있는 거를 멈추시면 돼요. 멈추면 이렇게 화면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또 한글을 주로 하면요. 예, 메인 화면에 또 한글 창이 뜨게 됩니다. 일단 기본적인 것은 이것으로 다 배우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영상 여러 개 띄워놔도 되거든요. 영상 추가해 가지고 뭐 둘러보기도 하고 아까 전에 한글도 하고 밑에 파워포인트도 하고요. 주 부만 바뀌면은 부는 작은 화면으로, 주는 큰 화면으로 뜬다는 것만 알아두시면요. 몇 번만 해보시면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지 않는 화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삭제를 해서 없앨 수도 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줌이나 구글 미트를 활용하신 선생님들은 아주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 수업 영상 목록이라는 새로운 개념, 뭐 새로운 방식, 요것만 익히시면요. 나머지 부분들은 대동소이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e학습터 화상 수업의 부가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혹시 시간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은 많이 안 하는데, 많이 안 하지만 할 때마다 부끄럽네요. 네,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